네, 성격이 열정은 많은데 금방 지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끈하지만 뒤끝은 없는 사람들, 그리고 밝고 명랑한데 속으로는 허전한 마음이 그런 감정이 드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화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과 관련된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방송통신 쪽과 인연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예의가 바르고 재치가 있어서 이성에게 이렇게 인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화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사주를 보러 가게 되면 어떤 소리를 듣냐면, 사주에 불이 많기 때문에 불을 조심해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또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불이 많고 화가 많으니까 불을 잘 이용하고 활용하면 그런 직업을 가지면 좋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왜 이런 소리를 하게 되는지, 그리고 또 누구 말을 믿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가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칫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또는 오해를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 왜 이런 구설수가 자주 생기는지, 그리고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가 많다고 하는 것은 대부분 여름에 태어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이라고 한다면 4월이나 5월, 미월에 태어난 사람들을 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4월이나 5월, 미월에 태어났는데 천간에 병화나 정화가 이렇게 떠 있게 되면 주로 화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 연월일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 월, 일, 시가 되죠. 그런데 요 자리 월의 지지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것을 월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가 계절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 월지에 4월이나 5월, 미월에 태어난 사람들, 그리고 4, 5, 미월에 태어났는데 천간의 위치는 관계가 없습니다. 병화나 정화가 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불이 많다, 화가 많은 사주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4, 5, 미월 중에서도 특히 5월에 태어났다면 천간에 병정화가 없더라도 화가 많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월지는 그 사람의 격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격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대표하는 어떤 품격이나 성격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월지에 5월에 태어났다고 한다면 역시 화가 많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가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화의 특성이 잘 나타나게 되는데요. 화의 특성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름에 나타나는 현상 또는 하루 일과 중에서 낮에, 대낮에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화의 특성은 계절적으로는 여름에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루 일과 중에서는 환한 대낮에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 날씨가 더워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의 활동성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가 되는데요. 그래서 여름, 그러니까 화가 많은 사람들의 성격은 일단 활발하고 활동성이 왕성한 그런 성격의 소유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면 덥다 못해 뜨거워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화가 많은 사람들은 화끈하고 열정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금방 소진되고 지치기 때문에 마음은 허전함을 느끼게 되고 공허함을 때때로 느끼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농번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농작물이 잘 자라고 무성해지고 할 일이 많은 시기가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화가 많은 사람들은 무슨 일이든 잘 벌리고 도전하고 확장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라고 하는 것은 낮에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낮은 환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람이 사회활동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화가 많은 사람들은 사회성이 좋고 대중성이 좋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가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는 이런 대중성이 많고 세속적인 그런 직업을 선택할 때 발전이 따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영업이라든가 유통, 아니면 공공성이 많은 금융이라든가 부동산, 아니면 시장이라든가 번화가 이런 쪽에서 인연이 닿고 근무하게 된다면 발전이 따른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낮이 되면 밝고 명랑한 분위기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화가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밝고 즐겁게 해주는 그런 성격도 가지고 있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이벤트업이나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연예인이라든가 아니면 미용이나 뷰티 이런 쪽과 인연이 돼도 발전이 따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가 많은 사람들은 언어가 유창하고 재치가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강사라든가 교수 아니면 언론인 이런 쪽과도 인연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낮이 되면 낮에는 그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다 잘 보이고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화가 많은 사람들은 무엇인가 분별을 잘하는 직업인 분석가라든가 아니면 감정평가사 아니면 평론가 이런 쪽에 근무를 해도 발전이 따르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라고 하는 것은 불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불을 다루는 직업과도 인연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직접 불을 다루는 직업은 어떤 거냐면, 불은 금을 녹이는 그런 일을 하기도 하고 화공약품하고도 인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라고 하는 것은 금을 녹이는, 그러니까 제조하고 재련하는 그런 직업과도 인연이 있고요. 그리고 화공약품, 그러니까 어떤 폭발물이라든가 아니면 소방 이런 쪽과도 인연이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라든가 항공 쪽도 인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확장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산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광고하고 홍보하는 또는 언론방송, 그리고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 조명 이런 쪽과도 인연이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을 조금 변형시켰다고 하는 것, 화를 변형시킨 것이 전기전자, 통신 이런 쪽도 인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쪽 이런 쪽에 직업을 선택해서 근무하게 된다면 발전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이 불과 관련된, 화와 관련된 이런 특성을 잘 이용하고 활용하게 된다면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가 많은 사람들이 뜻하지 않게 구설수에 휘말린다거나 아니면은 오해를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화가 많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화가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회활동이 왕성하고 노출 빈도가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시선을 많이 받고 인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인기의 대가로 구설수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잘 못 나가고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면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없겠지요. 하지만 남들보다 앞서고 주목을 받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말을 조심해야 되고 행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구설수가 생긴다면, 그래서 마음이 무겁고 힘들다면 그때는 수의 기운을 가까이 한다거나 토의 기운을 가까이 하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의 기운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 것은 물이 많은 지역에 산다거나 아니면 수영이나 아니면 목욕을 자주 하는 것, 이런 것에 해당이 되고요. 토를 가까이 한다고 하는 것은 산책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행을 많이 하는 것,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또 힘들다면 그때는 종교나 철학 또는 사주 명리학 같은 곳에 관심을 갖게 된다면 그것도 하나의 해소하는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자신의 운을 미리 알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나와 왜 다른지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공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화에 관한, 화가 많은 사람들에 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